오늘이요? 오늘 스머프입니다.
아, 오늘 의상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나오는 이준호 씨를 따라하고 싶었는데 어, <laughs> 동네 청년입니다. 네.
오늘 캐주얼 데이라서 이렇게 청바지를 입고 회사에 왔는데요.
복장이 편해지니까 마음도 좀 여유로워진 것 같고요. 어, 직원분들의 다채로운 색상을 보니까 그 얼굴도 좀 화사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제가 화우가 첫 직장이다 보니까 처음에 입사할 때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해서 옷을 샀어야 됐는데 그래도 옷장에 잠들어 있던 옷을 다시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계속 기대해왔고 어제도 오늘 뭐 입지 생각하면서 잠을 설치고 복장이 편하다 보니까 조금 더 업무 친화적인 그런 환경이 되지 않았나.
로펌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딱딱하고 사무적인 조직인데
금요일만큼은 딱딱한 정장을 벗고.
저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좋은 <laughs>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